안녕하세요. 배우 남보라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제 버튼 하나에 많은 분들의 웃음과 희비가 많이 갈릴 것 같아서 굉장히 많이 긴장을 했고, 저희 가족들도 다 로또를 샀거든요. 가족들 중 누가 하나도 당첨됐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좀 이렇게 꼭 눌렀습니다. 이왕 하는 거 널리 알려야죠. <laughs> 저는 감사 인사 받을 때예요. 한 분이라도 저한테 와서 너무 고맙다 이렇게 하면은 그 힘든 노고가 싹 녹더라고요. 저는 로또. 이게 즉석 긁는 것도 짜릿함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번호 나오는 거 더 스릴 있잖아요. 그래서 저는 로또. 당첨된다면 일단은 정확한 당첨 금액은 말하진 않고 <laughs> 제가 생각한 그 분배대로 이렇게 나눌 것 같긴 해요. 네. 쪽방촌 물품 나눔 봉사 있었고 뭐 다양하게 많이 했습니다. <laughs> 연탄 봉사 겨울에 좀 일 년에 한 번 정도 이렇게 경험 삼아 해보는 것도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아요. 어머니께서 봉사도 많이 하셨었고 저도 그렇게 많은 도움을 받았기 때문에 저도 나중에 커서 내가 기회가 있을 때마다 꼭 도와야겠다 이런 마음가짐이 있었거든요.
준비한 게 있습니다.
네. 아! 오! 오! 복권?
그 세 가지 중에서 하나를 골라주시면 됩니다.
네. 하나만?
네.
전 가운데. 오. 긁으면 되나요?
네, 긁어주시면 됩니다.
제발 뭐가 나올지 궁금하네요. 당첨되신 분도 있어요, 이거?
양세형님 사천 원 된다.
<gasps> 진짜요? 와, 진짜 황금손이네. 와. 아, 저는 안 된 것 같아요. 안 된 거죠. 아쉽네요. 당첨은 되진 않았지만 기부는 됐습니다.
짧은 순간이었지만 일확천금을 제가 기대했었던 제가 너무 <laughs> 작아 보이고 낙첨이 됐지만 그래도 이 복권 사는 것만으로 좀 기부가 됐다고 하니까 또 뭐 조금의 위안이 됩니다. 제가 생각하는 나눔이란 그리고 기부란 그런 좀 기준이 있는데 그게 나중에는 더 좋은 효과로 되게 축복처럼 다가오는 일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 좀 주저하지 마시고 어, 내 거를 조금 나눠볼까? 아니면은 내 마음을 나눠볼까? 용기를 좀 내서 올해는 더 풍부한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